안녕하세요. NC 다이노스 응원단장 임종덕입니다. 오늘은 이우성 그리고 최원준 그리고 홍종표 선수의 응원가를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우성 선수 응원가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른손을 높이 들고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손을 높이 쭉 뻗어 주신 다음 별을 그려주시면 되고, 이우성 선수를 향해서 쭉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음악에 맞춰서 함께 해보겠습니다.
다이노스 이우성 승리 위해 날려라. 우리들의 별이 되어 오, 이우성. 다이노스 이우성 승리 위해 날려라. 우리들의 별이 되어 오, 이우성. 안타 이우성 홈런 이우성.
자, 이번에는 최원준 선수 응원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으로 양팔을 앞으로 내민 다음 교차로 찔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입니다. 양손을 모으신 다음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좌우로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입니다. 안타, 안타 하는 포인트에 맞춰서 웅크리셨다가 하늘 위로 쭉, 웅크리셨다가 하늘 위로 쭉, 안타, 안타에 맞춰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동작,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함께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악에 맞춰서 함께 하겠습니다.
오오오 최원준 다이노스 최원준 안타. 우리들의 승리 위해 치고 달려라. 오오오 최원준 다이노스 최원준 안타 안타 오 최원준. 오오오 최원준 다이노스 최원준 안타. 우리들의 승리 위해 치고 달려라. 오오오 최원준 다이노스 최원준 안타 안타 오 최원준.
최원준! 자, 이번에는 우리 홍종표 선수 응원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종표 선수 응원가 첫 번째 동작, 오른손을 높이 들고 크게 머리 위로 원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동작입니다. 홍종표에 맞춰서 선수를 향해 쭉 응원봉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홍종표, 홍종표. 그리고 세 번째 동작입니다. 달려간다는 느낌으로 앞을 향해서 달려가게 뒤로, 앞으로, 뒤로 이렇게 양팔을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홍종표 선수 응원가에 맞춰서 함께 하겠습니다.
다이노스 홍종표 꿈을 향해서 다이노스 홍종표 힘껏 달려라. 홍종표 홍종표 꿈을 향해 달려라. 다이노스 홍종표, 다이노스 홍종표 꿈을 향해서 다이노스 홍종표 힘껏 달려라. 홍종표 홍종표 꿈을 향해 달려라. 다이노스 홍종표.
네, 이렇게 세 선수 응원가 함께 배워보았습니다. 많이 많이 듣고 많이 많이 연습해 오셔서 엠팍에서 우렁차게 힘차게 따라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엠팍에서 만나요.
안녕.